파닉스 2단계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P와 B 비교 사운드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요.
입 모양, 입술 모양은 똑같은데 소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무성음하고 유성음 그 차이를 나타내는 단어들이고요. 무성음은 이제 소리가 목에서 나지 않고 유성음은 목에서 소리 나고 이것을 구별해주는 단어다, 사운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성음 같은 경우는 목에서 소리 나지 않는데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무성음이 이제 그 뜻 자체가 어려우니까 얘는 바람 소리다. 이렇게 아이들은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바람 소리로 얘는 목에서 나는 소리다. 이렇게 그냥 우리나라 한국말로 좀 기억하기 쉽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소리 P와 B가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P는 P 사운드, 그리고 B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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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서 나는 소리다. 그래서 얘는 무성음이다. 자, 모음이 누구누구 있죠? 모음 A, E, I, O, U, I, A, E, O, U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한 사람 얼굴 모양으로 이렇게 I, O, U 뭐 이렇게 외워도 괜찮아요. 모음을 무조건 체크를 하셔야 돼요. 모음을 중심으로 소리가 모아지기 때문에 모음은 엄마다. 소리를 모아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 아래에 한국말 써놓은 것은 편리상 한국말을 써놓은 거고, 단지 우리가 소리를 낼 때는 반드시 이렇게 파트, 파아트 이렇게 읽지 않죠. 소리를 내는 거와 이렇게 쓰는 것은 좀 다르니까 편리상 우리가 공부하기 쉬우라고 이렇게 써 드린 건데 이거와 같이 똑같이 이렇게 소리를 낸다고 생각하면 안 되죠. 자, 그럼 읽어볼까요? 첫 소리를 먼저 내고 단어를 읽도록 하는 방법으로 쭉쭉 갈 거예요. 쭉쭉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P는 무슨 사운드죠? 자, 모음 먼저 체크해 주세요. E, O, I, O, U, E. 그죠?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나서 같이 모음은 엄마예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애랑 소리를 모아주는 거예요. 모음은 소리를 모은다. 그래서 모음이에요. 이렇게 모아주는 걸로 한번 가봅시다. E는 무슨 사운드죠? 에. 에다가 일단 읽고 이따가 조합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O는 아, 아에다가 I는 E, 이 사운드에다가 소리를 모아서 해주는 거예요. E는 여기서는 에, 에. 그리고 U는 어, 어 사운드에다가 O는 O나 아, 아, O도 되고 아도 되고. 모음은 소리가 어떤 것은 5개 정도, A 같은 경우는 소리가 5개 이상도 나는 경우도 있어요.
반드시 하나의 소리만 난다, 이건 아닙니다. 자, 읽겠습니다. P, N, N, P, N, pen, pen. Pen이 니은 받침이 내려가서 pen. 볼펜. 자, P, art, P, art, pot. P, ig, P, ig, pig. B, E, L, B, E, L, bell, bell. B, us, B, us, bus, bus. B, ox, B, ox, box, box. 자, 그럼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볼까요? 에에다가 P 사운드, 피읍이 넣어 들어가니까 푸죠. 푸에다 N, N, 니은이 내려가, 받침으로 내려가요. 그러면서 pen, pen. 자, 프, 아트. 자, 아에다가 모음을 중심으로 소리 난다고 그랬죠? 피읍 사운드, 푸가 들어가서 pot, pot. Pig는 I가 E죠. P는 P, P를 넣어서 pig, pig. Bell은 에에다가 B 사운드 뭐죠? 비읍, bell, bell 하고 리을이 옆에 붙죠. 근데 받침으로 내려와서 bell, bell. U는 어에다가 B 사운드 B를 넣어서 bus, bus. O는 R에다가 B 사운드 B를 넣어서 box, box. 네, 이렇게 두 번씩 읽어볼까요? Pen, pen, pot, pot, pig, pig, bell, bell, bus, bus, box, box. 이렇게 여기까지고요. 첫 소리로 소리 낸 다음에 읽는 연습을 하는 게 첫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소리를 아직 모르는 분도 계시니까 그 부분이 자꾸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읽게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하루에 한 페이지씩만 우리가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